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밤길을 거닐면서 밤에 산책하면서 나누는 대화, 또 함께 공유하는 생각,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돌이켜보면 어떻게 해서 이 길을 걷게 되었나, 왜 이 길을 가게 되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한마디로 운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운명적이다, 운명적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운명적이라는 말은 내가 선택해서 또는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양쪽이 정확하게 필연적으로 만날 때 그것이 운명이다, 운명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 말이 정확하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절로 된 것도 아니고 또 우연히 된 것도 아니라 운명적으로, 필연적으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그런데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 운명이 진짜 운명이었는지 아니었는지를 검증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또는 검증하는 기회라고 말해도 되고요. 바로 그것은 운명이 힘든 시기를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힘든 시기란 결국은 그 운명을 진실로 믿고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그냥 오다 가다 만난 사람에 불과하냐, 이것을 증명하는 셈인데요. 운명이었다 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힘든 시기를 잘 견디고 함께 견디고 또 같이 손잡고 견디죠. 마음으로 껴안으면서 또 마음으로 보듬어 안으면서 같이 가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운명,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 운명에 사랑을 붙이면 운명적인 사랑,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기다림을 붙이면 운명적인 기다림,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명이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은 그 운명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기다림 또는 힘듦, 어려움 이런 것들을 피하지 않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길을 가는 겁니다. 마치 지금 제가 어두운 밤길을 걸어가고 또는 산책하고 있는데요. 낮에 걸어가면, 대낮에 걸어가면 환하고 잘 보이고 아주 좋죠. 밤에 걸어가면 이렇게 어둑어둑하고 잘 보이지도 않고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아까 어두운 곳을 지나왔는데요. 그렇게 어두운 곳을 지나오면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또 이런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운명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런 시기를 함께 잘 견뎌간다, 함께 같이 손잡고 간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운명적인 만남과 그 만남에 이어서 운명적인 사랑, 열정, 그 이후에 바로 운명적인 견딤, 운명적인 기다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중요한 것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하는 이것보다는 앞으로 함께 하겠다, 끝까지 가겠다, 손을 놓지 않겠다. 사실 이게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미래 일은 우리가 잘 알 수도 없고 또 볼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일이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단정 짓거나 또 그것을 섣불리 규정하는 것, 그거는 뭐 우리가 미래를 전혀 모르니까 사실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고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현재를 함께 한다, 이거죠. 어려울 때를 함께 한다, 이겁니다. 잡은 손 놓지 않겠다, 이거죠. 잡은 손을 놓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 상대가 힘이 빠져 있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손을 꼭 잡고 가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건 어떻게 보면 정이 깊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정이 들어서 그 정을 내가 소중하게 생각해서 정이 내 마음에 말을 걸어오게 하고, 또 정이 나를 먼 길을 갈 수 있도록 또 애틋한 마음으로 힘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그 정뿐만 아니라 또 애틋하고 또 아끼는 마음, 이것일 수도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 이제 사람마다 다 성향과 성품이 다르니까 의리라고 할 수도 있죠. 내가 의리가 있지, 어떻게 지금까지 함께 운명적으로 걸어온 이 길을 내가 어떻게 이렇게 끊을 수 있어? 의리를 지키고 또 의리를 아끼면서 의를 위해서 가는 것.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감정으로 정에 이끌려서, 또 어떤 사람은 의지적으로 이성적으로 의리에 이끌려서 갈 수도 있는데요. 또는 어떤 사람은 공동 운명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는 공동 운명이야. 한 길을 가고 있으니까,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나는 바라보고 나는 기다리고 있지만 또 상대는 지금 어쨌든 주저앉아 있죠. 주저앉아 있는 상대가 다시 걸어갈 수 있을 때까지, 또 주저앉아 있는 상대가 다시 달려갈 수 있을 때까지, 잠시 멈춰 있는 상대가 무대 위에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의연하게 꿋꿋하게 유지되는 것. 자, 이것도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이 밤에 산책하면서 제가 처음에 드렸던 내용은 운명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운명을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면서 운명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으로서 어려운 시기를 내가 끝까지 함께 하겠노라 하는 이 마음의 그윽한 다짐을 확인하면서 하루하루 건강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